헬스장에서 쓰는 이것, 원래는 고문기구였다. 정답 런닝머신 트레드밀. 헬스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이 기구. 알고 보면 세상에서 가장 끔찍한 곳에서 사용됐음. 바로 감옥. 19세기 영국 죄수들을 처벌하기 위해 트레드밀이라는 기구를 발명. 죄수들이 거대한 바퀴를 끊임없이 밟게 만드는 형벌. 의미 없는 노동으로 고통을 줬음. 이 노동력으로 곡식을 빻거나 물을 퍼 올리기도 함. 밟는다 tread와 방아밀가 합쳐진 이름의 유래가 바로 이것. 이 끔찍한 고문기구가 훗날 건강을 위한 최고의 유산소 운동기구로 재탄생하게 된 것. 당신이 런닝머신 위에서 느끼는 고통은 어쩌면 역사적인 고통일지도 모름. 죄수의 형벌에서 현대인의 운동기구까지 가장 아이러니한 발명품의 역사.